박수! 오늘 콘텐츠가 뭐냐면 금사면에 멧돼지랑 고라니랑 두더지가 자꾸 농작물에 피해를 준대. 시간에 고모부께서 농사를 지어놨는데 피해가 너무 크다 라는 제보를 들어서 오늘 흔적을 발견 쫙 해가지고 시청에 갈 거예요. 그러면은 수렵 허가가 나온대요. 그래서 이제 금사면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 조그만한 연막 기계를 샀습니다. 이거를 왜 샀냐면 쥐굴이나 뱀굴이나 두더지굴이나 이 굴에다가 쏠 거야. 이 연막을 쏘면은 애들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영상 제출도 할 수 있는 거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씨가 고모부님이세요. 자, 고모부님이 위치를 설명해 주신대요.
고기를 찾아가봐 요거.
예, 알겠습니다. 자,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와, 팬분들 방송하기 진짜 좋네요. 근데 이런 데는 없을 수가 없어. 찾아보기만 하면 돼. 조금만. 어, 연기 슬슬, 어, 연기 슬슬 나와요. 예열하니까. 오늘은 그냥 흔적을 찾는 방송, 흔적 찾아서 경찰서에 제보하는 방송이니까 산을 조금만 한번 타보자고요. 지금 여기는 먹을 게 없는데 여기까지 내려온 흔적이 있는 거면 민가로 내려왔다는 말이야. 위에도 먹을 게 없다는 거고. 이상하죠? 왜 이거 멧돼지 발자국 있는 것 같아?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어, 맞다 맞다 맞다. 확실합니다. 이거 산 바로 옆에 지금 여기 먹을 게 없는데 여기까지 지금 드나든다는 거예요. 봐봐, 이 정도는 돼야지. 바로 옆에 창고도 있고 그냥 싹 다 농사랑 민가. 자, 이제는 산으로 올라갈게요. 아, 여기 있네. 발자국이 깊어. 진짜 일로 내려왔네 이 새끼들. 조금 올라가 볼게요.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발자국 이렇게 많은 거 처음이거든요. 지금 카메라에는 티가 별로 안 나는데, 와, 이거 한두 마리가 움직인 게 아닌데? 뱀굴 있어? 오케이. 자, 뱀굴인지 쥐굴인지 정확하진 않지만 여기 한번 연막 쏴볼게요. 야, 되게 깊게 들어가는데? 와, 되게 깊네. 그리고 많이 들어가는데? 이러면은 일로 나올 수도 있고 이 주변 아무데나 나올 수가 있단 말이야. 조금만 기다려보자고요. 발밑에 조심하고. 팬분들, 멧돼지 발자국 제대로 찍혔고요. 엄청 크네요 발자국. 야, 씨가 이거 사백 근 넘겠다. 와, 사이즈 엄청 크네. 오, 좋았어. 일단 쭉 갑니다 여러분들. 이야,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는 많이 깊어요. 씨가 여기 한번 쏴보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와, 이거 뱀굴 사이즈를 그냥 넘어버렸다. 이건 들쥐도 아니야. 이 산에서 진짜 돼지 한 마리나 고라니보다 진짜 바보다 이거. 일단 구멍에 연막 지금 뿌려보고 있고요. 이 근처에 백 퍼센트 물이 있어요. 물. 물이 있기 때문에 애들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 요쪽으로 쭉 올라가다 보면은 옹달샘 마냥 조그마한 물이 있을 것 같네요. 자, 다 연막을 또 뿌려봤는데 아직까지는 반응이 없어. 일단은 결정적인 단서는 다 찾았는데 구멍에 연막 쌌는데 나오질 않아서 지금 더 산행을 하고 있는 중이요. 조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흔적은 그냥 말도 못하게 엄청 많아요. 그냥 여기도 몸 비볐고 여기도 그냥 물이 떼지어서 다닌 거고. 와, 여기 그냥 다 헤쳐먹었어 그냥. 뱀 vs 돼지 누가 이길까요? 뱀이 이긴다. 와, 진짜 기본적인 상식인데 이걸 모르네. 돼지는 피부층이 두껍기 때문에 독사가 돼지를 물어도 끄떡없어. 돼지가 이겨요. 뭔 소리냐고? 아니, 이 사람들이 내가 말하면 다 헛소린 줄 알아. 그러니까 쉽게 설명해 줄게. 내 아가리에 똥내가 심해. 독도 있어. 근데 내가 씨가 팔을 물었어. 앙! 물어도 씨가는 끄떡없고 죽지 않아. 왜냐? 피부가 두껍기 때문에 내 입냄새랑 내 독이 몸에 퍼지질 않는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돼지 피부가 한 다섯 겹이야. 그러면은 두 겹까지만 독이 퍼지고 멀쩡하단 말이야. 오케이? 이게 바로 눈높이 교육이라는 겁니다. 편집자님, 제가 오늘 설명한 거 다 올려주세요. 야, 씨가야, 뱀굴 있다. 이건 누가 봐도 인정이야. 저거 저기 한번 뿌려볼게요. 저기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여기를 보자고. 여기 여기 확실한 거는 제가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다녔던 산보다 훨씬 흔적이 많아요. 이제 밑으로 내려간 다음에 신고 한번 해볼게. 나 허가 좀 내달라고 전화도.
그 여주경찰서 입니다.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제가 저희 동네에 야생동물 피해가 너무 많고 야생동물 흔적을 이제 영상이랑 사진으로 다 찍었어요, 선생님.
네네.
그래서 이제 총포 허가를 좀 받고 싶은데 어떻게 진행하면 될까요, 선생님?
이제 총기 소지 허가만 경찰에서 내주고요. 그 이제 유해조수 포획허가, 포획 허가 같은 거는 그 여주시청의 환경과에 문의를 하셔야 돼요. 여주시청 환경과 사람이 나와서 이제 직접 현장을 방문해서 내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그 시청 환경과에서 그 허가증을 저희한테 공문으로 보내줘요. 포획 허가를 제가 공문을 받으면 오셔가지고 총기를 보관해제 신청이라고 기고에 맡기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총기를 출고하게 허가를 해달라라는 신청이 있어요. 신청서를 제가 받아서 뭐 범죄 결격 사유라든지 이런 거를 확인해서 이 사람 총기를 내줘도 되겠다라고 하면은 유해조수 포획 허가증에 적힌 날짜대로 내주거든요. 보통 두 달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유해조수 피해가 계속 있다, 포획 허가 기간이 끝나간다라고 하시면은 포획 허가 끝나기 전에 다시 시청 가셔서 그 허가 기간 연장을 해달라라고 신청을 하셔야 돼요.
야간에
네, 그럼 혹시 야간에 수렵해도 상관없는 건가요, 선생님?
그러니까 총기 출고 가능 시간은 주간에는 아침 다섯 시부터 밤 십칠 시까지, 그리고 야간에는 낮 십칠 시부터 다음날 아침 아홉 시까지인데 만약에 주간에 빼셨으면 야간에 못 빼시고요.
아,
그리고 야간에 빼시면 주간에 못 빼십니다.
이 인 일 조인가요? 아니면 혼자 수렵을 해도 되는 건지 아니면 아, 이제 법이 바뀌었나요?
혼자 하셔도 돼요. 네.
선생님 친절 답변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게 근데 제가 옛날에도 수렵을 해보려고 했어요. 내가 방송을 하고 내가 팀이 없고 하다 보니까 저한테는 허가가 안 떨어졌어요. 이제는 법도 바뀌고 옛날에 그 꼬꼬마 시절 윽박이가 아니기 때문에 제 생각은 허가가 이제 날 것 같아요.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잠복 근무해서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총이 공기총이랑 엽총 두 자루가 있는데 옛날 거야. 총포사 한번 못 사더라도 구경, 야 지금 갈 수 있나? 자, 총포사 바로 여기고요. 아, 뭐야, 우리 요셉이 형님 오셨습니다. 형님이랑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바로 들어갑니다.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오랜만이에요.
어이구.
고생하십니다.
어.
예, 드디어 제가 이제 수렵을 진지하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런 칼도 좀 보고. 이건 우크라이나 거야. 이거는 이제 맘모스 상아. 대한민국에 하나뿐이 없어. 두 개 있으면 내가 그냥 줄게. 이거 이, 있, 있는 사람 연락 좀 달라고 그래.
와, 가격대는 얼마예요 대충? 천년 넘은 그런 건데 가격을 저한테 말씀해 주시긴 했는데 가격에 비해서는 싼 것 같기도 하고.
안 주셔서 가격에도 너 자격 땄어?
와, 대박이다 대박.
밥 어디?
어, 선생님, 내가 자격증 따니까 선생님 못 믿으시네. 선생님 자격증 많습니다.
아, 이거 운전면허증 아니야?
예, 선생님 대형 트레일러 빼고 다 있죠. 네, 선생님. 네.
이야, 갑자기 이렇게 멋있냐.
아, 선생님 그리고 또, 또 있습니다.
이야.
예, 이미 두 자루가 있긴 있는데
근데 그 있는데 왜 총을 또 보러 왔어? 이걸 쓰면 되지.
이거는 고수용이고 저는 초보여서.
아니야, 나 고수용이 어딨고 초보자용이 어딨어.
아, 그래요 선생님?
아니, 그런 거 따지지 마. 그리고 이걸 쓰면 되고 이상 없어. 저, 쏠 때는 서치를 해야 돼.
어, 예, 서치 하나 필요해요 선생님.
그치? 이게 총이다 하면 이렇게 해서
네. 와, 이 서치가 길이가 어느 정도예요 선생님?
이 한 백 미터.
음. 아, 이거 일부러 떼지 않는 이상 안 떨어지네.
어, 안 자,
네. 아, 아, 깜짝이야. 아, 저 심장 안 돼요, 진짜.
나
어.
스나이퍼 스타일이거든.
네.
딱 붙였다가 어, 렌즈를 봐.
아, 어, 붙였다 띄었다 렌즈로.
음, 거꾸로 보자.
아. <laughs> 와, 잘 보인다. 오, 신기해요. 공기총은 멧돼지 못 잡는다라는 말이 있는데,
전혀 뭐, 저 안 되는 건 아니고 한 오십 분 정도면 포획이 가능하다.
근데 백오십 근 이하면 웬만한 평균 돼지는 다 잡지 않을까요, 선생님? 그쵸?
시용으로서는 충분하다.
아, 예, 제 용도가 딱 그거거든요.
총 좋죠.
네, 네.
멋있노.
역시 실총이니까 무게가 딱 있네. 실총이니까.
근데 이 안이 어디라고는 얘기했어.
예? 선생님?
저 입구에 들어와서 딱 간판을 찍었어.
아, 당연하죠, 선생님.
여러분, 자세 한번 보여드립니다. 취사병 스나이퍼의 자세. 와, 근데 진짜 잘 보인다.
다음에
오, 클래식하다. 오, 간지나는데요, 선생님?
최고의 플레이.
우와! 대박! 우와.
벌써
우와. 어, 장난감 총 같아. 엄청 좋아요, 선생님.
공기를 넣지도 못해.
어, 관리가 수월하네요, 선생님, 그러면.
이걸 이제 스프링에 압축을 해나가면서 공기를 만들어.
아, 반경은 몇 미터예요, 선생님, 그러면?
이거는 오십.
좀 가깝긴 하네, 확실히. 공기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우와. 오.
이건 십 미터요.
아, 십 미터요? 아, 어쩐지 소리가 귀엽네. 선생님, 제가 소지하고 있는 공기총 있잖아요, 선생님. 어, 팬분들 이 두 번째 총이거든요. 반경이 어느 정도 나갈까요, 선생님?
한 이십 미터.
오, 많이 나가네.
이게 스톰인데 이건 오 점 영.
어, 팬분들 제 거랑 똑같아요. 아, 제 거보다 조금 더 기네요, 이 모델이. 어, 무게 확실히 있네. 여기에다가 어, 가운데다가 탄을 끼고 내리고 안전핀이. 오, 오, 소리도 크고 여기에 맞는 그 스코프 하겠습니다.
소리도 세다.
어, 잘 보인다, 잘 보인다, 잘 보인다. 오케이, 선생님 상당 감사합니다. 이제 살게요, 선생님. 스코프랑 이제 요거 서치 두 개. 감사합니다. 형님, 제가 잘할 수 있겠죠, 안전하게.
너 진짜 처음이야?
현장을 자주 따라다녔는데 제 스스로 혼자 할 생각에, 근데 물론 뭐 뭐든지 다 처음이 어려운 거니까 용기를 가져야 되고 장난치면 안 되는 거고.
사장님하고 시간 한번 맞춰봐.
어, 제가 감이 아직 안 잡혀서 그런데 딱 한 번만 도와주시나요, 선생님?
뭐, 뭐.
어, 대박.
이제 그거 얘기할 때 허가받은 장소 안에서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그걸 강조하라.
아, 어, 감사합니다.
간단한 교육만 해주세요.
어, 간단교육 제대로 제가 조만간 총기 들고 들릴게요, 선생님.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형님 오늘 감사합니다, 형님. 또 든든하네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팬분들. 감사합니다.